네, 여기 이제 반려견하고 이렇게 산책들도 많이 다니시고 또 자전거도 다니고 이렇게 또 조깅도 하시고 많이들 이렇게 다니는 서산의 저녁 노을길입니다. 음, 운영자가 소개를 한 이후로 많은 분들이 또 음, 조금 더 늘어났어요. 예, 충남 서산 태안상공 예, 저녁 일곱 시 반쯤에 예, 석양 황혼 풍경 모습 되겠습니다. 이제 처서가 이제 한 이틀 남았거든요. 예, 처서 하면 이제 보통 뉴스에서 키워드로 처서 매직이라고들 이제 많이 하는데, 예, 올해는 이제 처서 매직이 통하지 않을 거라고 그러는데, 이 자연은 사람이 관여하기가 좀 쉽지 않죠. 요즘 많이 그래도 예상을 잘 하기는 하는데, 이 계절의 변화는 순식간에 옵니다. 어떠한 이벤트가 있은 후에 큰 바람이 분다든가 큰 비가 내렸다든가 뭐 계속 꾸준히 흐렸다든가 계속 쨍하니 예, 맑았다든가 그러고 난 다음에 바로 이렇게 계절이 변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오늘 이렇게 황혼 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일일 이백삼십삼 일째 되는 날 이렇게 또 황혼 보면서 저도 같이 집으로 갑니다. 여러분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집에서 편안한 밤, 시원한 음, 선풍기 바람, 에어컨 속에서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저기는 이미 다 퇴근해 가지고 아파트에 불이 다 들어왔네요. 이게 농촌, 농촌에는 불이 한두 집만 들어와 있고요. 예, 감사합니다.